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제목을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Memorial Day는 미국의 현충일입니다. Decoration Day라고도 합니다. 미국의 연방 공휴일로 매년 오월 마지막 월요일입니다. 원래 미국 남북전쟁 당시에 사망한 군인들을 기리기 위해 제정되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로 전쟁 등의 군사작전에서 사망한 모든 사람을 기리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분들의 나라 위한 충성이 오늘 미국이 되게 하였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날을 기점으로 사실상 여름 성수기가 시작됩니다. 미국 대학들의 학위 수여식이 오월, 유월 사이에 열리고 고등학교를 비롯한 각급 학교가 유월, 칠월에 학기가 끝납니다. 미국인들은 고향으로 피서지나 여행지로 나가는 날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존 그레이라는 사람의 양치기 개였던 보비라는 개가 있었는데 천팔백오십팔 년 두 살 때 주인과 함께 스코틀랜드 에딘버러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주인인 그 존이 그만 병으로 객사하고 말았습니다. 존의 시신은 보비가 지켜보는 가운데 에딘버러 그레이 프라이어스 교회 묘지에 묻혔습니다. 그날부터 이 보비 개는 그 개가 죽을 때까지 무려 십사 년 동안 매일 밤마다 찾아와 자기 주인의 무덤을 지켰다고 합니다. 그 개는 죽는 날까지 주인의 사랑을 생각하고 그 무덤을 지키다 죽었습니다. 보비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스코틀랜드 전역 물론 해외까지 퍼졌습니다. 에딘버러 아이들은 용돈을 모아 이 보비 개에게 개 목걸이를 걸어주었습니다. 보비가 집 없는 개로 오인받아 사-, 다른 사람들에게 잡혀가거나 사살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보비는 결국 개로서 유일하게 에든버러시 명예 시민권을 부여받았습니다. 죽은 뒤에 특별 허가를 받아 존의 옆에, 그 주인 옆에 묻혔습니다. 에든버러시는 묘비 및 동상을 세워 그의 충정심을 기리고 있습니다. 그 비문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사랑으로 개 한 마리를 키웠습니다. 그러다가 그 주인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 사람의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런데 그 개는 주인의 묘 곁에서 떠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사람들이 먹을 것을 날라다 주었습니다. 그 개는 그 후 십사 년 동안 주인의 무덤을, 무덤 곁을 지키다가 죽었습니다. 이렇게 묘비가 기록됐습니다. 정말 이 개의 충성은 너무도 대단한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는 밧모섬에 유배되어 죽음을 목전에 둔 앞둔 사도 요한에게 말세에 일어날 장엄한 계시를 열어, 열어서 보여주셨습니다. 오늘날도 터키와 그리스 영해 중간 지점인 밧모섬에 가보면 사도 요한이 계시를 받은 계시 동굴이 있습니다. 일곱 교회 가운데 두 교회만 책망을 받고 칭찬, 칭찬, 책망을 받지 않고 칭찬만 받았습니다. 그것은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그 중에 서머나 교회가 칭찬받은 것은 죽도록 충성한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충성하기가 어렵고 충성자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충성된 교회, 충성된 신자들은 주님이 칭찬하십니다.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오직 맡은 사람에게 구할 것은 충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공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충성을 요구하십니다. 우리 모두 충성된 교회, 충성된 신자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충성하라. 팔 절 구 절 말씀 보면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아노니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훼방도 아노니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라.
주님이 서머나 교회에 나타나실 때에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신 주님으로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은 처음과 나중이십니다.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라는 의미는 믿음이 크다, 하늘에 쌓은 보화가 많다는 뜻입니다. 사단의 회는 마귀의 집단을 말합니다. 우리가 마귀에게 충성하면 지옥에 가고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면 천국에 갑니다. 믿는 사람의 충성은 오직 하나님께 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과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서 충성해야 합니다. 충성은 중심의 의미로 진리를 파수하고 맹목적 충성이 아닙니다. 자기 직책을 파수하고 열심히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지조를 파수하는 것입니다. 절개와 뼈대를 지키는 것입니다. 충성이란 어떤 대상을 사랑하고 아끼고 성의를 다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충성이란 거짓 없는 참마음에서 스스로 우러나는 정성입니다. 충성의 반대는 속이는 것, 배신하는 것, 변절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충성하는 것은 양심을 지키고 성실하게 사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충성하는 것은 효도하는 것이고 사랑과 순종하는 것입니다. 직장에 충성하는 것은 소명의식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나라에 충성하는 것은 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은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께만 충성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인한 핍박을 견디라. 십 절 말씀 보면 네가 장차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서머나 교회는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은 교회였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진정으로 주님을 위하여 고난을 받은 교회입니다. 가장 극심한 박해를 받았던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 천장에는 초대교회 폴리캅 감독이 순교당하는 그림을 볼 수 있는데 불에 태워 죽이려고 했는데 불에 타 죽지 않자 칼로 찔러 죽이는 모습입니다. 서머나 교회가 빌로메리움에 있는 교회에 보낸 폴리캅 순교사화는 신약성경 밖에서 쓰여진 가장 오래된 순교사화입니다. 폴리캅의 순교사화는 그의 순교 직후 명백하게 직접 목회한 사람들에 의해서 쓰여졌는데, 이 거룩한 주님의 종이 받은 박해와 체포, 신문, 처형 과정을 자세하게 기록했습니다. 이 세기 중엽 당시 최대의 시험은 황제 제의를 거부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로마 황제를 위하여 한 줌의 향을 피우고 가이사를 신인처럼 반드시 주님으로 부르도록 강요받았습니다. 로마인들은 종교의 본질적 기능이 제국의 이익에 봉사하고 국가와 황제의 안녕을 기원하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황제 숭배, 숭배 거부는 곧 제국에 대한 반역으로 간주되었고 사형에 처해야 하는 중범죄였습니다. 특히 안토니 피우스는 통치했을 때 변증가였던 유스티누스의 증언에 의하면 어떤 이들은 단순하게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였다는 이유만으로 즉석에서 처형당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일단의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의 고통을 피하기 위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피난처를 구한다는 믿음과 소망으로 관원들의 고문을 이겨냈습니다. 그들 중에 젊은 청년 성도였던 게르마니쿠스의 순교 이야기가 폴리캅의 순교와 연결되어 전해집니다. 게르마니쿠스가 처형장에 섰을 때 재판관이 그의 젊음을 아깝, 아깝게 생각하여 고문당하고 죽지 말고 마음을 바꾸라고 권면했습니다. 이때 그는 대답하기를 로마 제국의 잔악한 통치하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 나라에서 평안하게 사는 것이 더욱 아름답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를 삼키려는 짐승들을 향해 외쳤습니다. 어서 오너라. 어서 와서 나를 먹어라. 그의 용기 있는 모습을 본 구경꾼들은 분노하였고 재판관들을 향하여 외쳤다. 무신론자들을 죽여라. 폴리캅을 체포하라. 기독교를 증오하는 사람들은 일제히 폴리캅을 처형하, 처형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저들이 폴리캅의 처형을 요구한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폴리캅의 영향을 받아 담대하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서머나 교회에 혹심한 박해가 몰아닥쳤고 게르마니쿠스를 비롯한 순교자들의 소식을 전해들은 폴리캅은 도시에 남아있기를 원했으나 다수의 말, 만류로 인하여 몇몇 동행인과 함께 가까운 농가로 피신하여 기도하는 것 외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수색자들이 두 명의 노예 소년들을 체포하여 고문했고 그중 한 소년이 고문을 이기지 못해 실토했습니다. 폴리캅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다 하며 도피를 거절했습니다.
추적자들이 폴리캅을 찾아왔을 때 폴리캅은 그를 위해 식탁을 준비하게 하고 그들에게 원하는 대로 먹으라고 권했습니다. 그리고 차분하게 한 시간만 기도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들이 허락했으므로 그는 서서 기도했는데 은혜와 성령이 충만하여 두 시간 동안 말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그렇게 건강한, 경건한 노인을 잡으러 왔다는 것을 후회했습니다. 이윽고 떠날 시간이 되었으므로 그들은 폴리캅을 데려갔습니다. 그날은 큰 안식일이었으므로 폴리캅을 마-, 맞은 경찰 지휘관 헤롯과 그의 부친 니세테스는 폴리캅을 자기 차에, 마차에 태운 뒤 자리에 앉으라고 권하면서 가이사가 주다, 그에게 향을 피우고 자신을 구하는 것이 도대체 무슨 해가 있느냐 하면서 폴리캅을 선-, 설득하기 위해 노력을 다했습니다. 폴리캅이 나는 당신들이 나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대답하자 그들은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폴리캅이 마차에서 내릴 때 그를 급하게 말에서 떨어 내려뜨려 타박상을 입혔습니다. 그러나 폴리캅은 아무 일도 없-, 없었다는 듯이 길을 재촉했고 마침내 소란스러운 경기장으로 인도되었습니다. 폴리캅이 앞으로 나가자 지방 총독들은 그에게 폴리캅이냐고 물었고 그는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총독은 그에게 그리스도를 부인하라고 권하면서 가이사를 수호신으로 맹세하라, 회개하라, 무신론자들은 없어, 없어져 버리라고 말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폴리캅은 엄-, 엄숙하게 경기장에 모인 이교들을 향해 무신론자들은 없어져라 하고 외쳤습니다. 총독은 다시 한번 그에게 그리스도를 욕하라 고 요구했습니다. 폴리캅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팔십육 년 동안 나는 그분의 종이었습니다. 그동안 그분은 나에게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나를 구원하신 왕을 모독할 수 있겠습니까? 총독은 한 번 더 가이사로 맹세하라고 했습니다. 폴리캅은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기독교 교리를 배우기를 원한다면 시간을 정하고 나에게 들으십시오 하고 대답했습니다. 총독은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야수들을 가지고 있다. 네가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면 너를 그들, 그것들에게 던질 것이다. 그랬더니 폴리캅이 야수들을 부르십시오. 좋은 것에 악한 것으로 회개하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불가능한 변화입니다. 그러나 악으로부터 의로 변하는 것은, 변화되는 것은 고귀한 것입니다. 네가 야수들을 무시하니 나는 너를 불태울 것이다.
그랬을 때 폴리캅은 당신은 오직 잠깐 태우고 잠시 후에 소멸되는 불로 나를 위협합니다. 그런데 당신은 악한 죄인들을 위하여 예비된 다가오는 심판과 영원한 형벌의 불을 모르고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하십시오. 이렇게 폴리캅은 용기와 기쁨이 넘쳤고 은혜가 충만했습니다. 그와 반대로 놀란 총독은 전령을 경기장 한복, 한복판으로 보내어 폴리캅은 자신이 기독교인이라고 고백했다 하고 선포하게 하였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들은 이 사람이 바로 많은 사람들에게 가이사에게 희생이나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가르친 아시아의 선생, 기독교인들의 아버지, 우리 신들의 파괴자라고 외치며 총독에게 사자를 풀어놓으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일제히 폴리캅을 산채로 불태워야 한다고 소리쳤습니다. 군중들은 여러 곳에서 장작과 밀짚을 모았고 장작단이 마련되었습니다. 폴리캅은 못 박히지 않고 두 손을 말뚝 위에 묶인 채 기도하였습니다. 오 전능하신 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여, 당신 앞에서 살고 있는 의인들의 경주의 하나님이시여, 당신은 오늘 이 시간 나로 하여금 성령 안에서 영과 육의 영생과 부활로 순교자들의 수에 포함되는 영광을 주셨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아들을 통하여 참으로 모든 일에 대하여 나는 당신을 찬양합니다. 나는 당신께 이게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이렇게 고백하면서 화형장에서 불태워서 순교를 한 폴리캅입니다. 정말 이렇게 우리가 믿는 믿음을 가지고 믿는 것 때문에 박해를 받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정말 예수님을 닮아서 나아가는 그런 훌륭한 신앙인들을 우리가 보면서 믿음 때문에 받는 고난이 있다면 기꺼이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주님을 위한 어떠한 고난과 핍박도 달게 받아야 합니다. 스데반의 충성은 돌에 맞아 죽음을 당하는 데 이루어졌고, 야고보의 충성은 칼에 찔려 죽음을 당하는 데서 이루어졌습니다. 베드로의 충성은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죽음을 당하는 데 이루어졌습니다. 느부갓네살 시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충성은 용광로 풀금 풀무불 속에 던져지는 데서 이루어졌습니다. 다리오 왕 시대의 다니엘의 충성은 사자굴 속에 던져지는 데서 이루어졌습니다. 주님을 위한 고난을 달게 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십 절의 말씀 보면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는 것은 일을 할 때 목숨을 걸고 충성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나 열심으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일하는 것입니다. 시간적으로 죽을 때까지 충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그 시간까지 일하다가 죽어도 사양치 않고 젊어서만이 아니라 늙어 죽을 때까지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환경적으로 무슨 일을 만나도 충성하는 것입니다. 기쁜 일이나 슬픈 일이나 괴로운 일을 당해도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충성자는 원망과 불평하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습니다. 죽도록 충성한다는 것은 주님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벨론 포로 시대의 다니엘은 그렇게 고난을 당했지만 끝까지 그는 정말 사자굴 속에 들어가서 던져짐을 당해도 주님을 위해서 끝까지 그는 고난을 승리했던 것입니다. 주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충성하는, 죽도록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충성한 자에게 축복이 있다. 십 절 십일 절의 말씀 보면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죽도록 충성한 자에게 주님은 생명의 면류관을 주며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충성은 헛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보응이 있습니다. 빛나는 상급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충성된 일꾼을 통해서 거룩한 사역을 완성하십니다. 우리 모두 죽도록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누군가 한 번은 죽습니다. 이것은 첫째 사망입니다. 물론 주님 재림하실 때 살아있을 사람도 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강림하실 때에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일어나고 살아남은 사람들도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 재림하실 때 부활하지 못한 사람들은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갇혀 있다가 천년이 참에 잠깐 놓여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는데 이것이 둘째 사망입니다. 최후의 심판입니다.
죽도록 충성한 자는 이 둘째 사망을 당하지 않고 주님과 영원히 살게 되는 축복을 받습니다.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쓰고 주님과 영원히 사는 우리 한빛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 이제 Memorial Day를 맞이하며 또 저 나라 위에 충성했던 귀한 분들이 또 이렇게 오늘의 미국을 우리가 자유롭게 예배하며 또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그런 복된 나라를 만들었듯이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말미암아 우리가 다 자유와 생명을 얻고 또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 다시 한번 생각하며 이렇게 서머나교회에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도 듣고 죽도록 충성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어서 영원한 세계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복된 그 승리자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